자, 이번 영상도 계속 이어서 우리 허리, 복부, 엉덩이, 힙, 허벅지, 코어, powerhouse 강하게 해주는 동작 연결해서 전 시간에 찍은 거 영상 이어서 찍어볼게요. 자, 그대로 팔꿈치 이렇게 꽉, 자, 어깨 넓이 해주시고, 자, 그대로 손바닥은 밀어줄게요. 자, 발바닥은 발가락 사이사이 넓게 벌려서, 자, 뒤꿈치 올라오세요. 자, 손 천장으로 마시면서 길어지고 내쉴 때 손목 벽 쪽으로 쓸어주면서 같이 내려오세요. 뒤꿈치랑 마시면서 키 크게 발뒤꿈치 up, 내쉴 때 벽을 쓸듯이 스트레치 해주면서 키 커지고 후. 자, 이번에는 위로 올라와서 팔꿈치 W 모양 후 끌어내리세요. 어깨 끌어내리고 가슴 들고 뒤꿈치 내리면서 손바닥 마주 보시고 앞으로 멀리. 이때 다리 뒤쪽 스트레치 당겨요. 자, 이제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의자에 걸터 앉은 모양으로 해주신 다음에 아랫배부터 후 꽉 끌어당기면서 올라올게요. Exhale 끌어당기고 뒤꿈치 내려서 앞으로 멀리. 무릎 뒤 당기면 구부리고 앉으셔서 올라올게요. 자, 이렇게만 해줘도 척추 분절해주면서 스트레치, 척추 사이사이를 먼저 이렇게 스트레치를 해주시고 나서 스쿼시든 다른 동작을 이어가시는 게 훨씬 허리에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풀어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힙 바깥 라인을 한번 먼저 써볼게요. 자, 오른쪽 다리 뒤로 보내주면서 하나, 후, 둘, 셋, 꾹 한번 눌러주세요. 자, 반대 다리도 엑셀 보내주고 하나, 둘, 셋, 넷 올라오실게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왼쪽으로 주면서 후 이렇게 갖고 올게요. 하나, 둘, 엑셀, 셋, 내쉬고 넷, 마지막 후, 다섯 올라올게요. 반대 다리도 앞쪽으로 주세요. 멀리. 하나, 내쉴 때 둘, 옆구리 셋, 셋. 두 번 더. 마지막 다섯 번째. 후. 눌러줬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무릎 발가락 좀 넓게. 자, 오른쪽 발뒤꿈치 들고 그대로 후. 하나, 둘, 셋. 올라오세요. 반대 뒤꿈치 들고 하나, 둘, 셋. 올라올게요. 자, 그대로 팔 벌려서 후. 끌어당길게요. 마실 때 엑셀에 후. 자, 그대로 팔 벌리고 팔꿈치 손목 쭉 펴고 손목은 접을게요. 엑셀 후. 내쉴 때 손목 접어서 팔 아래쪽까지 스트레치. Exhale에 후. 여기서 하나, 둘, 손목으로 서클 셋, 넷. 어깨에서 돌아가세요. 하나, 둘, 셋, 넷. 후, 밀어주세요. 자, 그대로 하나, 둘. 자, 옆구리 길게 늘리시고 반대쪽도 하나, 둘, 길게 늘려줄게요. 자, 그대로 무릎 잡으셔서 어깨 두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대로 이번에는 자, 무릎 뒤에 손 그대로 넣으시고 누워서 무릎 한번 안 잇고 중립으로 만들어 놓고 우리 복부 코어를 먼저, 우리 몸의 중심이 먼저 단단해야지 팔다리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세요. 자, 두 손 무릎 위에 올려놓고 오른쪽 발, 왼다리, 왼팔 서로 교대로 밀어줄게요. 마시고 네, 엑셀에 내쉬면서 허리에 틈이, 손이 들어가지 않도록 허리에 틈을 숨기면서 허리에 틈이 작아지게 후, 배를 꽉 잡아당기면서 허리 안 뜨게 동시에 두 팔 두 다리 마시고 엑셀에 마시고 마지막 후 그대로 가져오세요. 자, 무릎 당겨줬어요. 자, 이번에는 그대로 무릎 뒤에 손 놓고 훅부터 당겨서 올라오실게요. 자, 두 손을 엉덩이 뒤에 두시고, 자, 그대로 무릎을 밀어주면서 엉덩이 올라올게요. 그대로 엑셀에 밀어주시면서 후. 자, 오른발 하나, 왼쪽 다리 들어주세요. 가볍게 내쉬고, 네네. 엑셀에 들어주고. 자, 이번에는 오른손 그대로 옆구리 까볼게요. 오른팔을 훅 들어 올리세요. 하나, 둘, 엑셀에 셋. 내쉬고 그대로 손목을 접으셔서 더 팔 안쪽 스트레치 내주고 옆구리까지 자극이 오게 한 번 더. 후. 반대도 갈게요. 자, 그대로 올라오세요. 자, 손목을 접어서 천장을 밀어 올리듯이 내쉬고 마지막 후 그대로 오실게요. 자, 발바닥 붙이고 무릎 넓게 좀 흔들어서 털어주시고 그대로 팔꿈치로 허벅지 조금 눌러주면서 후 눌러주시고 올게요. 자, 여기서 애기 자세로 손목 다시 한번 풀어주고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 무릎이 올게요. 자, 손바닥은 넓게 펼쳐주시고, 자, 내쉬면서 복부 끌어당겨서 등 스트레치 해주시고요. 마시면서 허리 낮추고 천천히 정면을 보세요. 자, 그대로 꾹 밀어내시고 천천히 정면 지나서 천장을 보셔도 돼요. 자, 그대로 평평하게. 자, 오른다리 쭉 뻗어서 옆으로 보내주고요. 그대로 시선 발끝 보면서 옆구리 스트레치 갖고 오실게요. 반대 다리도 보내서 그대로 멀리 옆구리 늘려주셨어요. 자, 여기에서 복부를 단단하게 빨리 챌린지 시키고 싶을 때 발가락 세우고 무릎을 매트에서 내쉴 때 후 틀고 있으세요. 호흡하면서 자, 그대로 이번에는 옆구리 같이 써볼게요. 늘리세요. 하나, 엉덩이를 완전히 바닥에 닿지 않게 틀어주시면서 후, 무릎은 계속 들고 하나, 엑셀에 둘, 밀어주세요. 틀어주고 하나, 눌려서 후, 그대로 무릎 바닥 뒤로 와서 손목 스트레치. 자, 이번에는 오른손 왼쪽 다리 후 내려갔다가 볼게요. 밀어주고 후 마시고 밀어서 후, 팔다리 바깥쪽 하나 둘 내려서 가져올게요. 반대 팔다리 길게 바닥 끌어왔다가 밀어주고 척추 기립근, 이 척추를 잡아주는 기립근을 쓰세요. 후 갖고 마지막 밀어서 들고 매트 바깥쪽으로 다리와 팔이 좌우로 길게 나갔다가 들어왔어요. 자, 그대로 다시 손목. 자, 어깨도 꾹, 힙이 무릎 위에 올라가 있고 어깨 꾹 바닥에 더 붙어요. 그래서 어깨를 충분히 늘려서 스트레치. 그대로 바닥 미끄러지듯이 내려오실게요. 자, 이번에는 어깨 밑에 팔꿈치 시선은 멀리 보시고요. 복부는 안으로 당겨주세요. 발가락 몸쪽으로 끌어와서 천천히 이 팔꿈치부터 손바닥은 매트를 밀어내주면서 배꼽 들고 엉덩이 후 올라와서 밸런스 딱 잡으시고 호흡할게요. 이렇게 플랭크 요 자세만 해주셔도 우리 몸의 전신 근육을 다 쓸 수 있어요. 내쉬면서 계속 배 안 떨어지게 배꼽 당기세요. 오케이. 자, 내려서 살짝 풀어주시고, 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손을 바닥에 놓고, 자, 그대로 이 상태로 호흡을 몇 번 해요. 배꼽을 쏙 당기면서 내쉴 때 배를 내미는 게 아니라 마셨다가 내쉴 때 배가 후 쏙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 손이 들어갈 정도로 배가 쏙 들어가셔야 돼요. 자, 그대로 이렇게만 하셔도 허리 뒤쪽이 조금 릴리즈가 되는 느낌이 나요. 그 다음에 올라와서 어깨 밑에 팔꿈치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해주세요. 후 내쉴 때, 마시고 내쉴 때 복부를 쏙 안으로 끌어당기면서 허리가 이렇게 푹 꺾이지 않게 허리를 싹 들어 올려주세요. 단단하게 허리를 복부가 밑에서 지지해주는 거예요. 받쳐주세요. 배를 쏙 집어넣으면서 마실 때는 이 등 아래쪽 허리 주변으로 호흡이 같이 들어가서 넓어지는 느낌, 팽창되는 느낌, 척추 사이사이가 팽창되는 느낌을 가져주시고 내쉴 때 갈비뼈 닫고 이 복부 근육이 허리를 받쳐주는 느낌을 가지세요. 자, 이번엔 여기서 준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서 후 이렇게 올라오세요. 밀어서 계속 복부가 허리를 받쳐주세요. 자, 이렇게 올게요. 그러니까 1단계에서는 이렇게 머리 내리고 어깨 팔뚝을 내려놓고 호흡을 먼저 해줘요. 허리가 많이 아프면 상체를 세우기도 힘드니까 이렇게 엎드려서 1단계로 마실 때 이 주변으로 호흡이 더 들어가서 여기가 팽창되는 느낌? 내쉴 때 배꼽 쏙 들어가서 복부가 허리를 받쳐주세요. 허리가 툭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배가 받쳐주는 느낌, 허리를. 자, 이렇게 1단계 호흡해주고 2단계 이렇게 팔꿈치 바닥에 대고 아까보단 조금 어깨를 세웠기 때문에 허리가 여기 지금 굴곡이 만들어져 있는데 그때 내쉬면서 복부가 그 허리의 굴곡을 받쳐주고 올려준다는 느낌. 배꼽이 매트에서 떨어지고 더 복부가 안쪽으로 허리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서 받쳐주세요. 이게 2단계. 배꼽이 쑥 들어가서 허리 받쳐주고 그 다음에 좀 더 허리에 이제 챌린지 되는 자세로 손바닥으로 매트 밀면서 팔꿈치가 어느 정도 펴질 때까지 허리가 아까보다 더 꺾이는 느낌이 났지만 더 강하게 배를 쑥 들어 집어넣으면서 받쳐주세요. 우리 허리는 원래 이렇게 만곡이 있는 S자 척추이기 때문에 이 만곡을 만들어주면서 아래에서 복부는 단단하게 받쳐줘요.
자, 그대로 팔꿈치 대고 천천히 하나씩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대로 머리 목 들어서 이렇게 자세 풀어줄게요. 이렇게 우리 파워하우스 중심인 복부, 힙, 허벅지 운동 해주고 허리 아픈 분들은 이렇게 3단계 호흡으로 허리까지. 허리가 좋아야지 또 이 주변 근육도 탄탄하게 운동을 계속 이어가실 수 있으니까 허리 운동까지, 허리 이렇게 치료가 될 수 있게 천천히 그 3단계로 자세를 바꿔주면서 호흡해서 한번 해보세요. 허리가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